여러분, 건축재 목재하고 가구 만드는 목재하고 차이점을 정확히 아십니까? 어, 원목은 원목인데 뭐 같지 않습니까? 이러는 분도 계셔서 상식에 좀 도움이 되고자 아, 오늘 촬영을 계획했습니다. 먼저 건축자재에 대한 말씀을 드리자면, 집을 지을 때 어떻게 해요? 어, 먼저 바닥을 이렇게 단단하게 한 다음에 그 위에 기둥 세우고 지붕 만들고 그 안에 구조를 만들잖아요. 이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제 건축자재들입니다. 그러면 어떤 소재들이 주로 쓰여질까요? 예, 에스피에프. 예, 전문 용어인데 좀 생소하실 거예요. Spruce, pine, fir. 이 나무들은 전부 다 침엽수입니다. 잎이 뾰족뾰족한 거예요. 이 침엽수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산에 한번 이렇게 깊숙한 데 들어가 보시면 나무가 어떻게 자라도 이제 잣대처럼 말이죠, 쫙 뻗고 올라가는 거 있죠. 소프트우드는 빨리 자라고 휘어진 게 별로 없어요. 똑바로 잘 자라니까 기둥재나 이런 건축재 쓰긴 좋죠. 이런 소나무를 우리가 softwood라고 합니다. Softwood, 부드러운 나무 이런 뜻이죠. 이 부드러운 나무로 이십 층까지 건물을 올린다는 게 이게 믿겨지십니까? 얼마 전에 뭐 제가 외국 잡지에서 봤는데 이십 층 건물을 말이에요, 목재로 짓더라고요. 구조적인 어떤 설계만 잘하면 나무가 굉장히 단단한 겁니다. 추운 나라의 나무가 단단할 것 같고 더운 나라의 나무는 좀 무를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틀렸습니다. 추운 지방에 주로 침엽수가 많고, 어, 더운 지방일수록 거의 없어요. 나무가 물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조성이 마치 스펀지처럼 좀 느슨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말해서 이 나무의 공기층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거죠. 단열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이 얼지 않고 위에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그와 반대되는 의미의 가구재는 어떤 것일까요? 가구재는 나무가 활엽수입니다. 잎이 이게 넓은 거 있잖아요. 그걸 활엽수라고 하는데, 그런데 그 활엽수를 보면요, 나무가 뭐 삐뚤루 빼뚤루, 대표적인 게 이제 우리나라의 뭐 느티나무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마을 한가운데 자리를 딱 잡고 그늘을 만들어주는 나무 말이에요. 그렇게 그늘을 만들어주는 그 나무들은 위로 자라는 게 아니라 옆으로 풍성한 가지를 뻗는 거죠. 그러니까 나무 키가 작아요. 기둥재를 할 만큼 크지를 않은 거죠. 이 나무들은 칼라가 좀 이쁩니다. Walnut, 오크, white oak와 red oak로 나뉘어지고, 그 다음에 뭐 여러 나무들이 있는데, 그런 나무들은 어, 칼라가 되게 이쁘고 단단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어로 검색해 보시면 hardwood furniture 이렇게 에, 나오는 거거든요.
한 가지 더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 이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 나무여야 됩니다. 독성이 있는 나무, 뭐 온나무라든가 이런 걸 우리가 가구로 만들어 보세요. 막 옷이 오르고 막 그러잖아요. 예, 인체 해가 없는 나무. 그리고 또 나무가 좀 크면 클수록 좋은 거니까. 이제 조건이 맞아지면 가구재로 선정이 돼서 집안에 좋은 가구들, 예술 같은 작품들도 만들고 그럴 때 쓰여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들으시면 한 가지 의문이 생기실 겁니다. 하드우드는 나무도 단단하고 왜 건축재로 안 쓰일까요? 그 이유는 첫 번째가 너무너무 비싸요. 소프트우드보다 무려 한 열 배 이상 비쌉니다. 소프트우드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하드우드는 어, 사계절이 분명하게 있는 곳에 자라는 것인데 굉장히 성장 속도가 늦고 하니까 나무가 또 고가로 비싸지는 겁니다. 두 번째는 무게입니다. 소프트우드는 무겁질 않습니다. 가벼워요. 그러니까 그걸 운반하고 또 일하시는 분들이 작업을 하기가 훨씬 용이합니다. 하드우드는요, 엄청 단단하고 무겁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가 가공성입니다. 소프트우드는 굉장히 가공하기가 쉬워요. 하드우드는 너무너무 단단해. 그러니까 어, 목수들이 집을 지을 때 뭐 그냥 나무 툭 던져놓고 짓는 거 아니잖아요. 나무를 꺼내서 자르고 아니다 싶으면 또 꺼내서 미세하게 서로 맞춤으로 해서 올라가는데, 하드우드는요 정말 그거에 두 배 이상 가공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아, 이 하드우드로 집을 짓는 거는 엄청 건축비가 상승하는 요소가 되는 거죠. 어차피 건축은 기둥재가 그냥 노출이 되지는 않거든요. 다시 거기다 마감재를 또 붙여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안에다가 쓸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런데 에, 그 소프트우드라고 해도 건축 자재로만 쓰이는 거는 아닙니다. 예를 들면 어린이 가구들, 뭐 어차피 색을 칠해야 되는 가구라든가, 어, 아주 비싼 나무를 사가지고 거기다 색칠할 필요는 없잖아요. 특히 이제 그 소프트우드가 좋은 지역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 같은데요. 어, 그런 상업용 공간에는 뭐 아주 비싼 그런, 어? 고가의 에, 목재로 설치하기는 어려운 거니까, 어, 뭐 오래 쓸 것도 아니야. 어, 한시적으로 써야 돼. 그럴 경우는 참 좋죠. 그런데 요즘에 보니까 건축자재로 주로 쓰이는 소나무를 어, 이렇게 마치 하드우드하고 어, 비슷한 어떤 목재인 것처럼 어, 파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거는 올바른 거는 아니죠. 이건 소프트우드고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 나무로 만들었구나. 그럼 거기에 적당한 비용을 지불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셔야 된다, 이렇게 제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건축자재와 가구재가 왜 다르고 왜 건축자재에 쓰는 용도가 있고 어, 가구재에 쓰는 용도가 있는 건지에 대한 어, 차이점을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